음, 이거 참 난감하군요. 제 산책을 방해하다니 이건 대체 무슨 배짱인 건지. 그나저나 주변 악취 때문에 코가 비틀어질 것만 같군요. 아, 이 악취는 당신한테서 나는 거였나요? 호흡하는데 방해됩니다. 죽여버리죠. 이래서 열등한 미물들을 상대하는 건 피곤하다니까요. 자신의 처지를 자각하지 못한 채 다짜고짜 달려드니 말이죠. 매우 불쾌합니다. 마음 같아선 이 일대를 통째로 날려버리고 싶지만, 음, 그만두죠. 모처럼 나온 현세인데 말썽을 피우면 주인님께서 곤란해하실 테니까요. 음? 그러고 보니 최근 들어 흥미로운 기척의 에스프로젠을 맴도는군요. 어쩌면 다른 형제들도 눈을 뜨기 시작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음, 역시 현세대의 흑룡도 사명을 다하지 못했나. 그래도 잠깐은 걱정했지만 여신께서는 아직 건재하신 게 틀림없군요. 일단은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죠. <laughs>